네, 여러분 이런 문제를 푸는 것은 공부를 한 재수 삼수 하면요 쉽게 풀리지 않아요. 자, 그죠? 평생을 공부해도 이런 문제는 쉽게 풀리지 않아요. 진심으로 노가다를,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한다, 그지? 어디? 예를 든 걸 반드시 이해를 하시고 이 비슷한 숫자를 하나 더 해서 문제를 다 이해하고 노가다를 하셔야 돼요. 그것은 정말 inevitable한 부분이 돼요. 그지? 그래서 내가 강의해봐도 소용없어 사실. 이 문제 아까 사진을 꼭 보세요. 사진을 보시면 되시겠지만 이 문제는 이론이고 뭐고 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희망 없어요. 그냥 열심히 하는 거지만 그래도 해보려고요. 왜? 질문할 거잖아요. 근데 내가 이걸 설명하면 짜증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해보려고요. 자, 어디? 자. 누가 이해 싫어? 이 30번 이거라는 게 참 그지 같죠. 어쨌건 문제를 풀어본 사람은 이게 무슨 말인지 읽어봤을 거예요. 안 읽어본 사람은 지금 멈춰서 읽어보세요. 오케이, 됐고요. 자, 그래서 반드시 요거를 그려보고 이해를 해야 돼요. 오케이? 자, 그려보자. 자, 그려보면요. 다시 한번 얘기한다. 저는 아까 같이 좀 풀어봐서 좀 아는 거고요. 저도 다음에 처음에 모르는, 오케이? 그런 겁니다. 자, 일단 한번 이걸 한번 이해해보죠. 자, 얘도 그렇고 나도 그렇지만 그림 정말 열심히 천천히 잘 그렸어요. 이거 한번 이해하기 위해서요. F4면요. 꽃보 남자 아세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자, 싸면 이게 0, 이거 안 해? 그거 되게 옛날 드라마 아니니?
저 초딩 때.
그러니까요, 맞아요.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해서요. 여기서 0, 4 되고요. 그러니까 대부분 애들이 못하는 애들 특징이 있어요. 뭔가 하면요, 이거를 대충 해. 우선 열심히 또 강의해달래요. <laughs> 아이 참. 그렇게 1년 동안 강의해도요, 못 풀어요. 사실. 실제에서 못 풀 수 없어요. 소용이 없는 거죠. 자, 어쨌건 잘 그리면요, 무리함수니까 1,1 지나가고요. 루트 x니까요. 4,2 지납니다. 잘 그리면요, 이렇게 그려져요. 그렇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 대상이 되는 점들은 말이죠. 누굽니까? 얘들은 여기 빵빵, 그리고 빵빵, 그러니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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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더 잘 그려야 돼요, 사실은. 이거죠. 아예 다 써볼게요.
4, 1, 4, 0. 깜짝이야. 오케이, 갑자기 좋아져. 3, 1, 3, 0. 여기 이제 2, 0, 2, 1, 1, 0, 1, 1, 0, 0. 이렇게 정성들여 해보고서 이해하지 않으면요, 불가능합니다. 왜 이게 9인지를 먼저 아셔야 돼요. 해봤죠, 그죠? 저도 해봤어요. 자, 중점이 정수다. 하나만 예를 들어봐. First example. 누구랑 누구니? 0, 0과 누구 친구입니다. 예를 들어서 쌓이면요, 중점은요, 얼마인 거니? 2,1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되는 예죠. 그쵸? 되는 예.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anti example, 예를 들어서 무슨 뭐 1, 0하고 뭐 1, 아, 이름 좋잖아. 잠깐만. 뭐 1, 0하고 뭐 3, 1이면요. 으씨, 이것도 좋네. 어쨌거나 다 좋아 사실은. 이거는 중점이 2분의 3, 2분의 1이니까 망했어요, 망했어요, 또 망했어요 되는 것이죠. 한번 써봐야 돼요, 그지? 써보자. 해볼까요? 이렇게 천천히. 00 커플은 누가 됩니까? 00 커플은요, 20. 한 칸씩 해야 돼. 이렇게 20, 40, 그쵸? 또 누구 있니? 싸이가 있죠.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야. 세 개 있고요. 또 뭐 1, 0은요. Who's? 1, 0은요. 3, 0. 그쵸? 이렇게. 벌써 이거 물어보고 나서 이거 설명할 때 내가 열심히 하는데 쳐잔다 분명히 이 대목에서 분명히. 그쵸? 너 말고요. 어쨌거나 누군가 분명히 이 대목에서 졸립니다. 그러니까 풀 수 있는 사람들은 열심히 하고요. 못 푸는 사람들은 계속 평생 졸아요. 그래서 이 9개를 보여주려고 노력을 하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걸 안 보는 거지. 열심히 하고 있는데 불구하고. 자, 1, 0, 3, 0. 또 뭐 있다? 없나? 없어? 없다 있또? <laughs> 그쵸. 없지, 그죠? 없지, 그죠? 없지? 없지? 자, 아 진짜. 아니 중요하거든 진짜. 이게 되게 중요해 진짜. 자, 그래서 1, 0, 3, 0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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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죠. 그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간다? 1, 1이면요. 눈치 까게 해야 돼. 1, 1이면요. 1, 1이면 아, 자, 1, 1은 끝났죠. 그죠? 1 없고 3, 그치, 느끼는 거야. 지금 3 나왔을 때가 느끼는 3, 1, 3, 3 없지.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뭐냐? 그 다음에는 이제 누구니? 그 다음에 뭐 2, 0이면 작은 거 하지 말고 4, 0, 그치? 그 다음에 보다 4, 2, 오케이? 왜? 왜? 그죠?
끝났죠? 그 다음에 2, 1이면 2, 1이면 4, 4, 4, 4, 4, 1, 4, 1, 그지? 4, 1, 4, 1, 4, 1, 4, 1, 그죠? 또 뭐 있냐? 3, 0이면? 없죠, 없죠, 없죠. 이게 홀수가 없잖아. 더 크게 없잖아. 그치? 없어요. 3, 1이면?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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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죠. 4, 0이면? 있죠. 4, 1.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띠바. 오케이, 좋아요. 나왔어요. 이해했어요. 그죠? 이 9개를 안 해본 새끼들은요, 개새끼들이에요. 이거 진짜. 이걸 안 해본 사람들은 이 문제를 볼 자격도 앞으로 인생에 그것도 없어요. 그 사람들은 딱 네 입으로만 스카이고요. 절대 스카이 안 됩니다. 내 말은 그런 겁니다. 말하려면 그걸 저기를 해야 돼요. 이해했죠, 그죠? 이렇게 해보니까 옆에 사람은요, 이걸 계속했어요. 이 옆에 사람은요, 이거를 계속했어요. 계속한 거죠, 그죠?
애들 좀 하다가 이거 그리기가 너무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laughs>
하다가 이제 말을 했죠, 그죠? 귀찮아서. 그렇죠. 이거 마치 군대랑 비슷한 겁니다. 군대가 대충 갔다 왔다 하지만 갔다 온 사람 피똥 싸는 거랑 비슷한 거죠. 어쨌건 자, 그래서 느낄 수 있죠. 사실 더 이해하려면요, 어디까지, 저는 어디까지 했냐면요, 이거까지 했어. 뭔가 하면 그 다음이 그거잖아. F, 그지? 그 다음 제곱수가 얼마인 거야? 9? 그지 안 그래, 그지? F9를 해봐야 돼, 솔직히. 이렇게 해가지고요. 응? F9를, F9면 이제 9,0인 거야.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이제 다시. 으씨, 이렇게. 으씨, 이렇게, 이렇게. 그걸 해봐야 되는데, 그걸 다 볼 수 없으니까. 그나마 느낌 분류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말은 F9를 꼭 해봐야 돼요. F9를 해보면요, 얼마나 나오니, 근데 F9를 해보면.
F9 해보면 80.
그런가요? 아, 멋져요. 80 몇이요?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희망은 이제 거기 그 부분이지. 금방 늘어나니까요. F9가 80 몇인가 한번 해볼까요, 한번? 그래, 구해보자. F9, 우선 이걸 또 할 건가? 라고 생각했죠, 그죠? 솔직히 또 해야 돼요, 사실은. 하지만 뭐 할 수 있다? 분류할 수 있죠. 뭔가 하면요. 이거 찾는 거죠, 지금? 죄송합니다. 아, 이거는 이게 되게 신기하게 없네. 좋아요. 있어요. 여기 있는데. 이거는 이것도 아니고 신기하네. 너무나 유명한 문제죠. 응? 어디? 어디 있네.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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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그쵸? 짜잔. 숨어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알아요?
갔다 오니까 느껴져요. 갔다 오니까 느껴지는데, 자, 이게 어떤 구조가 저기 되냐면요. Yes, yes. 그런 거죠. 뭔가 하면 이 숫자가 되게 많은데, 되게 많잖아. 이게 봐라. 이게 뭐 505152, 그지? 오케이? 606162, 707172, 808182, 90919293 이렇게 있잖아, 그지? 이렇게 있는데,
맞아요.
그렇지.
아니 이거 이게 맞아요?
아, 진짜 이거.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이게 같은 문제 맞나요?
아, 이게 다 연계 문제죠, 연계 문제.
아, 연결 죄송합니다.
연계 문제였어요. 자,
네, 죄송합니다.
짠짜잔 짠짠짠짠. 이거죠?
네네.
그죠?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갔다 오니까 또 알게 됐어요. 자, 뭔가 하면, 자, 그래서 이게 분류가 되죠. 뭔가 하면 여기가 그런 애들이 있는 거죠. 뭔가 하면요, 어떤 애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런 애들, 이 짝짝족, 그죠? 또 뭐가 있어요? 짝홀족. 또 뭐 있다? 홀홀족. 아니 이렇게 해야죠. 홀짝족, 홀짝족. 또 뭐 있다? 호롤족이 있는 거지. 그렇죠? 그죠? 그죠? 이렇게 하다 보면 지금 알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는? 그러니까 크게 많지 않아요. 조합이 이루어지는 거지, 뭔가 하면. 그죠? 어때요? 어떻게 더하면 이게 말하자면 이 족을 이름을 지을까요? 짓지 말자. 짓지 말자. 자, 어떻게 하면 이게 종정요 중점이 정수 대박 좋다. 어떻게 하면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짝짝과, 그지? 짝짝과 짝짝과 짝짝이면 되죠. 그렇죠? 또 어떤 경우 있어요? 짝홀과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있죠. 홀홀과 홀홀도 있는 거죠. 또 뭐 있냐면요. 얘나 둘이 되나?
다 지들끼리요.
자, 지들끼리. 야, 이거 새끼들 지들끼리. 야, 이거 진짜, 야, 씨, 진짜. 나도 끼워줘, 씨, 어쨌거나 지들끼리 놀죠, 그죠? 이게 절대 이 카스트가 바뀌지 않네. 내 말은 근친교배를 해. 응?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거 아닌데. 자, 잠깐만, 잠깐만.
와, 씨. 아이, 쟤네들이 너무.
아, 이건 좀, 잠깐만. 아니, 이건, 잠깐만. 자, 잠깐만. 그죠? 이렇게 서로 같은 종류끼리 더해지면 이게 이렇게 되죠, 그죠? 이렇게. 자, 그랬어. 그죠? 그러면 결과가 다 짝짝이 돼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그걸 보여주려는 거지. 뭐다? 그 F9를 보여주려는 겁니다. 그죠? F9. 9를 보여줄게요. 자, 여기가 되게 많은데, 아이씨 짜증나. 자, 그럼 할래요. 아니, 못하겠어요. 자, 써볼게. 여기다 추가할게. 그러니까 5, 0, 5, 1, 5, 2. 그죠? 또 6, 0, 6, 1, 6, 2, 또 7, 0, 7, 1, 7, 2, 또 8, 0, 8, 1, 8, 2, 또 9, 0, 9, 1, 9, 2, 9, 3 이게 되는 거지. 이름 붙이자. 이 종족을 1번 족, 2번 족, 3번 족, 4번 족이라고 하자고요. 분류할 수 있죠? 그렇지. 그냥 다 써봐야 되는 거지, 그지? 그래도 하다 보면 정리가 되는 거지, 그지? 1번 종족 써볼게. 1번 종족 누구 있니? 다 쓰면 돼, 그냥. 빵빵, 또 뭐 있다? 빵빵 다 쓰는 거지. 솔직히 더 설명할 필요 없지 않니, 근데 사실? 어차피 너가 다 할 거잖아, 이거. 그래서 다음에 10 해볼 거지. 10이면 넘어가니? 안 넘어가죠?
10이면 넘어가냐고요?
F10은 넘어가나요?
F10이면은 저거 두 번째 케이스 하면 바로 넘어가.
그럼 F 답이 9인 거네, 그지? 답이 9네, 여기. 그죠? 그래, 이거 보여줄게, 이것도. 네가 잘 봐. 그만 네가 해도 돼. 사실 앞으로 안 봐도 돼, 사실은. 그래도 해볼게. 0. 왜 이렇게 많어? 그쵸? 어려운 거 아니지, 그지? 응. 아니, 왜 이렇게 많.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40, 42? 참, 아니, 내가 하는 문제가 아닌데 그냥 보는 사람이 힘들 것 같아서. 60, 그죠? 80, 아휴, 씨. 뭐 있니, 그 다음에 82, 그죠? 82 없네. 2번 종. 내 말은 그런 거야. 내 말 여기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어떻게 하면 돼? 여기서 7씩인 거지. 그죠? 그죠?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뭐랄까 뭐 누구요?
6이 빼먹은 것 같은데요.
6이? 6이 빼먹으면 이게 6이 6이 잠깐만 80 검사하면 해. 80. 여기 그죠? 맞죠? 80. 그죠? 80이 있고 어떤 것도 있다. 여기서 나온 것도 있는 거지, 그지? 아, 거봐요. 못 본다니까. 자, 그만해야겠죠? 그만해야겠죠, 그죠? 그렇게 해보면요. F9는 못 알아들은 건가? 못 알아들었을 걸? 아, 알아들었지, 그지? 사실은. 오케이? 그죠? 그거만 생각하세요. 그거. 아까 그거 이상한 거 있잖아. 맞죠? 내 말은. 그게 해보면 종족끼리 번식해. 종족끼리 조합하면 돼요. 그지? 짝짝. 홀홀. 그건 그걸 다 무식하게 할 수는 없죠. 그렇게 될 거면 진짜 내면 안 되지, 그지? 사실은. 그나마 나름 해보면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꼭 생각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